<laughs> 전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돼. 뭐 굉장히 오래 낀 것처럼 얘기하는데 저는 코미디 같아요.
예.
특검 하겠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특검을 하는데 추천권 가지고 단식을 한다? 특단의 조치를 강구한다? 아니 어느 정치판에서 추천권 문제 때문에 당대표가 특단의 조치를 강구하고 단식을 하자는 얘기를 하는지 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예.
이 문제가 꼭 단식을 해야 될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객관적인 데서 하자. 왜냐하면 정치권의 정당과 관련된, 그러니까 통일교와 정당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어느 정당도 자유롭지 못해요. 수사하다 보면 개혁신당에서도 나올 수 있고 조국혁신당도 나올 수 있고 어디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예.
근데 그런 정당이 추천을 한다면 말이 되겠는가라고 문제 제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뭐 변협 같은데 객관적인 데다가 얘기해서 합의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뭐 법원행정처 얘기를 하고, 전 법원행정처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아니 최종적 판결을 할 사람이 그 수사를 할 사람을 갖다가 선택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안을 갖고 나와서, 야, 그거 말이 안 돼.
예, 예.
그게 말이 돼? 다른 객관적으로 찾아보자라고 했더니 아이씨 안 돼. 우린 단식할래. 이게 말이 되냐고요, 상식적으로. 그다음에 홍준표 전 대구시장 같은 경우도 뭐라 그랬습니까?
예.
그거 국민의힘이 더 힘들 것 같은데? 신천지 얘기하면서 막 얘기가 나왔었지 않습니까? 그때 10만 당원 얘기하고, 그렇죠.
정당 해산 사유가 추가될 것이다. 예.
10만 명 정도 얘기했었고, 갑자기 1,000원만 내고 한 달에 1,000원만 내도 당원으로 가입할 수 있게 특례적인 조항들을 줬던 내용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이 단지 정치인 몇몇에 대한 사건뿐만 아니라 통일교가 그동안 정당의 어떠한 정치적 로비와 뇌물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밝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정당 자체가 이것을 정치적인 논박을 통해서 단식인 이런 싸움을 할 게 아니라 밝혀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이거 못 밝혀내게 되면 미국처럼 소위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면서 극우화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이걸 막는 거기 때문에 단식하지 마시죠. 빨리 대화하셔가지고 합의하시면 되지. 어디로 할지. 이거 가지고 단식한다면 코미디죠.
알겠습니다.
코미디 제가 볼 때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그거는.
근데 아니 <laughs> 그 추천 방식과 관련돼서 사실은 이제 민주당
예.
기괴했어요. 이번 상황을 보면서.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떻게 한동훈 전 대표가 24시간 필리버스터를 보고 거기에 노고를 취할 수 있지? 내용은 하나도 안 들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내용을 봐야죠. 내용을 보면 그런 거잖아요. 실제 비상계엄은 사실상 2시간 만에 종료됐고, 장동혁 대표가 한 얘기입니다.
네.
국회의 권한 행사가 불가능한 상황도 초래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때 총으로 쏴 죽이고 체포할 대상이 누구였습니까? 한동훈 전 대표였습니다. 이런 얘기.
네.
그다음에 또 무슨 얘기 됐냐면 한동훈 전 대표 등의 동참이 없었으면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이 쉽지 않았을 것이라고 나오는 사설을 그 자리에서 읽었어요.
예.
저는 이런 내용을 보고도 야, 24시간 동안 열심히 해서 참 대단합니다. 우리 화해합시다라고 얘기할 수 있나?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듣고 친한계 측근 의원이라는 분이 야, 이거 화해 제스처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좀 되게 웃겨서 정치가 뭐 으르렁 으르렁 되다가도 화해하는 겁니다만 자기를 총으로 쏴서 죽이려고 했었고 체포하려고 했었던 내란에 대해서 2시간짜리 계몽형이라고 한 사람과 화해하자는 제스처를 한다라고 하는 게 저게 좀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되나?
예.
제 딴에는 좀 이해하지 못할 만한 내용들이.
알겠습니다.
부러우신 거죠?
전혀 부럽지 않아요.
아니 근데 그 사설은 그 취지는 그거.
큰 상처 정도가 아니죠. 그 재판이 공개되면서부터 재판정에서 윤석열 씨가 보여준 행동은 어떤 거냐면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
예.
잘못은 누가 했어? 부하들이 했어. 라고 하는 부분들로 일관했으며 국민들이 다 봤던 내용들에 대해서도 거의 아닌 것처럼 얘기하는 행태들을 보면서 국민들이 엄청나게 분노하는 상황인 거죠.
예. 예.
전 그래서 그 김건희 씨 구형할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렇게 과하게 구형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사람의 지위를 얘기했어요. 대통령이잖아요.
예.
그 당시에. 또 하나가 사건의 상징성을 얘기했습니다. 이게 내란 사건이라고 하는. 자, 듣도 보지도 못할 상상도 안 했던 사건이거든요. 이런 사건에 대해서 구형이건 선고건 선례로서 가장 엄중하게 구형을 때리던 선고를 때리지 않게 된다면 앞으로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또 다른 가능성들이 잔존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이렇게 좀 구형을 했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게 내란 문제와 관련해서 상당히 중요한 전초전 성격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체포영장 방해한 게 분명히 있죠. 내란을 일으켜가지고 법원에서 체포영장을 발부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가 국무위원들의 심의권을 침해했다라고 하는 것, 그다음에 외신에다가 허위 공보를, 아니 본인이 계몽령이고 2시간 하고 끝날 거라고 얘기한다면 뭐하러 외신에다 허위 공보를 하게 하고 비합헌 정보를 삭제하게 하고 사후 계엄 선포문을 작성을 해서 폐기를 하겠습니까?
예.
근데 만약 이게 유죄로 나오게 된다면 본인이 했던 얘기가 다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명확히 밝혀지는 측면이 있거든요. 이건 구형이어서 내년 1월 16일 날 선고가 되겠습니다만 이 내용을 보더라도 본인이 얘기한 계몽령은 거짓말이고
16일. 예. 그러니까 16일 날 선고가 나와서 만약에 제가 유죄가 인정이 된다면 재판부가 암묵적으로 그걸 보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겠죠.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내용들의 행위를 한 이유는 뭐냐면 본인이 내란 어떤 범죄와 관련해서 내란죄가 아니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계속 거짓 해명을 했던 거잖아요, 지금까지요.
예.
그리고 그걸 위해서 본인이 행한 행태에 대해서 저희 선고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것이 유죄가 된다고 한다면 왜 이런 행태를 벌였을 것인가?
예.
본인의 내란 범죄를 갖다가 숨기기 위해서 한 행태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이것은 결론적으로 2월 달에 아마 선고가 될 것 같은데 1심 내란 범죄가 내란을 갖다 저희가 좀 확인할 수 있는 사전적 절차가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예. 지금 속보를